여러분, 번지점프를 해보신 적 있나요? 높은 다리 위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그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심장이 빨리 뛰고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들이 소용돌이칩니다. 만약에 줄이 끊어지면 어떡하지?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하지만 번지점프를 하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냥 뛰는 것입니다. 생각하지 마세요. 계산하지 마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이것은 단순히 번지점프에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이 그렇습니다. 새로운 직장에 지원할 때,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할 때, 꿈꿔왔던 사업을 시작할 때, 생각이 많을수록 하고 싶은 걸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렵다는 말만 하게 되죠. 준비가 안 됐어. 아직 실력이 부족해. 실패하면 어떡하지? 다음에 하자. 이런 말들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붙잡고 있는지 아시나요? 완벽한 준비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타이밍도 없습니다. 번지점프대 위에서 아무리 오래 서 있어도 떨어지는 순간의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아요. 중요한 건 그 두려움과 함께 뛰는 용기입니다. 인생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망설이는 사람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하고 싶은 그 일, 미루고 있는 그 꿈, 두려워하고 있는 그 도전. 더 이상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뛰십시오. 떨어지는 순간 바람을 가르며 내려가는 그 순간에야 비로소 알게 될 겁니다. 당신이 얼마나 용감한 사람인지를, 당신이 얼마나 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번지점프의 진짜 매력은 떨어지는 스릴이 아닙니다. 뛰는 순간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 용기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냥 뛰십시오.